대단합니다. 이게 그 뒤에서 오는 바람을 다 막아주고 이렇게 귀한 분을 모신 곳은 저렇습니다. 저렇게 뒤에서 이미 병풍을 두른 듯이 이렇게 딱 치고 있고요. 이런 자리 보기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쪽으로. 요 청, 그 후미, 청룡, 그, 저, 청룡으로 몇 번 저기는, 저거는 촛불로 보시면 됩니다. 불꽃으로 보시기 때문에 여기도 화채입니다. 화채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산군의 풍수지리학 도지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에 있는, 어, 도솔암에 왔습니다. 이 도솔암은 어, 달마산 정상에 이제 있고요. 가까이 있고요. 통일신라말 화엄조사 의상대사께서 창건하신 천년의 이제 기도도량이고요. 어, 달마산 미황사를 창건하신 의조 화상께서 미황사를 창건하시기 전에 도솔암에서 수행정진하셨던 유서 깊은 암자입니다. 여러 스님들께서 기도 정진하여 왔던 이 도솔암은 조선 정유 재란 때 명량해전에서 패배한 왜구들이 해상 퇴로가 막혀 달마산으로 퇴각하던 중 화마를 면치 못하였다고 합니다. 빈터에 주춧돌과 기와장만 남아 있었는데 삼십여 년 전부터 여러 차례 많은 스님들이 복원하고자 하였으나 불사의 뜻을 이루지 못하였는데요. 이천이 년 오대산 월장사에 계셨던 법조 스님이 연속 삼 일간 선몽의 꿈을 꾸고 현세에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이곳 도솔암터를 보고 해몽하여 삼십이 일 만에 단청까지 마친 여법한 법당을 복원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짧은 기간에 법당을 건립할 수 있게 된 것은 부처님의 가피력과 시절 인연이 도래하지 않았으면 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불사로 주변에서 이제 회자되고 있고요. 어, 이천이 년도에는 어, 이천이 년도 그 승보소찰 송광사 현봉 큰 스님을 증명법사로 해가지고 법사, 법당에 이제 그 달성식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천육 년 시월에 삼성각도 이제 건립하였습니다. 굉장히 여기서 이제 제가 그 달마산 그 정상에 가까이 있는데, 어, 도솔암으로 가기 전에 이제 바로 그 갈림길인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한쪽은 어, 완도가 있고요. 저 또 한쪽으로는 또 진도가 보입니다. 근데 이제, 어, 이 도솔암은 진도가 보이는 쪽에 이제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모셨고, 이 도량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그래서 굉장히 기세가 강해요. 다 이제 화채 형태를 띠기 때문에 여기는 이런 데는 이제 우리가 그 풍수적으로 볼 때도 화재의 위험이 좀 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어, 참배객들께서는 이제 더 세심하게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도솔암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도솔암으로 가는 길에 바위들이 다 입석이에요. 그렇죠? 입석인데 이런 게 다 풍수에서 얘기하는 한문에 속해요. 그러니까 도솔암을 가기 전에 이게 벌써 수문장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마 이제 신중님들을 불가에서는 신중님으로 우리가 이제 대비할 수가 있겠죠. 이쪽에도 있습니다. 바위가. 이렇게 해서 양쪽에 문을 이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이게 한문의 역할이다. 그 다음에 바로 지금 도솔암 가기 전에 저 손님들 이렇게 내려오는 거기에도 불자들 내려오시는 거기도 바로 한문이 서 있죠. 이렇게 입석이. 그러니까 벌써 저 문이 있다는 거, 저렇게 문이 지켜준다는 건 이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막아주겠죠. 그 다음에 또 저 앞에 한번 바위를 보세요. 저 앞에 바위를 보게 되면은 저게 이제 도솔암에서 안에 해당돼요. 이제 안산에 해당되는데, 어, 저것도 보면은 바위가 이제 세 개의 바위가 큼지막하게 있는데 저거를 우리가 이제 불가에서 보면, 어, 여러 가지 해석은 이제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어, 삼세 제불로 보셔도 돼요. 과거세, 현재세, 미래세, 부처님의 이제 우리가 형상으로 봐서 삼세 제불의 형상을 띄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다 입석이면서 거의 끝이 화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기도 발원을 하시게 되면은 기도발이 굉장히 좋은 도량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어, 굉장히 기운 자체가, 어, 처, 어, 하늘과 닿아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입석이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 다음에 맥이 내려오는 걸 보시게 되면 저쪽에서 맥이 쭉 내려오는데 바위로 탁탁 걸머지면서 내려와요. 그래서 요 바위 자체가 굉장히 아주 그 화채다다. 그래서 이런 데서 사실 정신적인 공부나 수승한 걸 하시고 싶으면은, 어, 이런 도솔암에서 하면 기운이 되게, 어, 수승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도솔암이 굉장한 기도터예요. 보세요. 저 바위가 입석에서 병풍을 누르듯이 이렇게 쫙 있죠.
네.
저쪽에서 오는 바람을 다 막아주는 거예요. 이쪽에. 그 다음에 요 들어온 데 문이 있죠. 바위로. 저게 한문이에요. 대문으로 이렇게 수문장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저기서도 내가 이런 곳에 기운을 몰아주고 있다는 다 이게 이제 혈증이에요. 그 다음에 저쪽에서 보게 되면 이 양쪽도 이것도 한문이에요. 이렇게 서 있잖아요. 대문자가 이렇게 이게 수문장이에요. 그래서 이 들어올 때 벌써 여기서 우리가 들어올 때 마음자리가 조금 좀 이렇게 저거 되죠.
경건해지죠.
그 다음에 여 뒤에서도 맥, 이게 뒤에 이 바로 현무인데 현무도 뭐 같아요? 하늘에 대한 등장 같잖아. 이렇게 불.
촛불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이 기도터에는 이렇게 기, 이 기운이 이렇게 서 있어야 된다고, 바위가. 그러니까 여기는 자체는 굉장한 그 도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앞으로 와보세요.
여 자체도 요 백호 쪽에 이 바위 좀 보세요. 이 백호 쪽에서도 이렇게 벌써 딱 가, 이렇게 하고 있죠. 청룡도 이렇게 하고 있죠. 바람이 안, 여기 안 친다는 거야, 일로. 아무리 바람이 센 바람이 불어도 이 바위가 이 저쪽에서 이쪽에서 어떻게 하냐면 바위가 여기를 치잖아? 치고 바위가 바람이 이렇게 가버린다 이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여기 도솔암의 이런 암자 터는 크지 않아요, 이 판이. 그리고 이제 저 바위를 보시게 되면 저, 저 바위 있죠. 저 바위를 이제 우리 불가에서는 저거를 뭐 삼세 제불로도 볼 수가 있어. 부처님 세 분으로 볼 수가 있고, 저게 이제 그 신선들이 타고 올라가는 계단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저거를 우리가 선교사라고 그래. 선교사. 신선들이 어, 저거를 타고 하늘로 이제 기도하러 가는데, 바로 요 선교사가 있으면서 바로 요거 있죠. 요거 촛대로 봐도 돼. 아주 뾰족하죠. 그래서 이런 데는 뭐가 있냐면은 풍수적으로 화채가 많은 데는 이 큰 절, 대사찰들은 저 화채가 다 있어야 돼요. 있어야만이 기도가 수승하고 이 염력도 아주 뛰어나신 스님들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쫙 감아돌았잖아요. 바람이 이쪽으로 오질 않아. 바람이 이쪽으로 오지 않는다고. 지금 저기 삼성각 모신 데 있죠? 저기도 만만한 자리가 아니에요. 뒤에 보세요. 바위가 부채살 펼치듯이 딱 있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그 경복궁도 보면은 그 북악이 있는데 멀리 산이 뒤에서 산이 병풍을 들이치고 있거든요. 원래 귀한 사람들은 뒤에 저렇게 부, 부채처럼 저 호종사가 저렇게 있어야 돼. 나를 도와주는 사격이 딱 뒤에서 바람에 안 치고 들어와. 저 지금 삼성각 자리 대단한 자리 저기 이제 갈 건데 보세요. 청룡도 그렇지만은 거기서도 뒤에 판이 납작하잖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그래서 이런 자리는 이런 데 와서 촌스럽게 나경을 놓고 좋으니 많이 얘기할 필요가 없어. 이런 데서는 나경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기도터로서는 최고의 자리예요. 여기는 아무나 이 자리를 지닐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 하늘에서 내린 자리예요. 이게 천장집이라고 하시면 돼. 그래서 여기는 기운이 엄청 강한 곳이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시간이 되면 여기서 수행 한 번씩 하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유사체 진다고 이제 하니까 그때는 아마 뭐 특별히 이제 하루씩은 주무실 수도 있는 아마 조건이 되고, 그 다음에 요 바로 요 뒤에 이제 현무를 한번 보자고요. 이 청룡 자체도 보세요. 어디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청룡 자체도 아니 저 현무도 보면 현무도 다 화채야. 다 화채고, 이런 이쪽에 와서 한번 보세요. 이쪽에 바위 이거. 어? 청룡 쪽에서 그 후미에서 이 뒤, 뒤쪽에 현무에서 내려온 이 바위를 보라고. 딱 막아주고 있잖아. 앞뒤에 어디에 허술한 데가 없잖아. 여기도 그렇고 다 입석이야. 여기도 보세요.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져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수행터를 하면은 자연스럽게 공부가 돼요. 이런 데서 뭐 헛생각이 나고 잡생각이 날 수가 없어요. 이런 데 앉으면. 그래서 공부하는 학인들께서는 이렇게 이제 달마산, 어, 도솔암에 오셔가지고, 어, 공부하시면은 수행에 큰 도움이 되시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명당도 우리가 이제 그 혈판을 보잖아요. 명당자리를 땅을 파잖아요. 그러면 이 땅이 항아리 같이 생겨. 자연스럽게 그 판이 이어되는데 거기는 금, 땅에 금이 안 가면 들어가서 발로 탕하면 울려버려. 그러니까 원래 그게 공명이야. 그게 울려 좋은 거야. 사람의 목소리도 울리는 목소리가 힘이 있는 거야. 앞에서 대상들을 리드하려면은 목소리에 금성이 나야 돼. 그게 이제 샘플이 박통이야. 박정희 대통령 목소리가 금성이야. 남자들은 목소리에서 금성이 나야 큰일을 하는 거야. 목소리가 힘이 없거나 뭐 기집애 같거나 목이 말이 힘이 없으면 큰일을 못 해. 그래서 김종필 씨 같은 경우도 목소리가 토고 탁하잖아. 그래서 대통령 못 했잖아. 그 실력을 가지고도. 그게 다 팔자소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 도솔암 자체는 기운 자체가 굉장히 강한 곳이에요. 지기도 강하고. 그래서 무슨 요런 데가 이제 근데 화채고 요거를 이제 우리가 굳이 어 그 풍수에서 얘기하자면 여긴 괘등혈이에요. 괘등혈이니까 촛대가 이렇게 촛불을 켜는 형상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도를 하게 되면 멀리 해외나 이런 데 나가 있는 자손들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스님도 해외로 이렇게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도력을 가지시게 되고, 그래서 어, 괘등혈의 단점은 뭐냐면 바로 밑에는 불빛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어둡잖아. 그래서 국내보다도 외국에 가서 공부하고 있는 자손들 뭐 그런 분들 기도해 주시면 이 도량은 최고입니다. 그리고 하여튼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운이 수승한 거, 저는 강원도 봉정암 보다도 왜 더 좋아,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봉정암 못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어, 터다, 명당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삼성각으로 이동합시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보면 들어가기 전에 여기도 입석이 있죠. 이렇게. 진짜 좋네. 예, 이거 봐라. 청이 이렇게 좋다. 아, 하하. 야, 진짜 화채. 어? 여기서 보니까 도솔암이 그림이다. 아, 여기는 도솔암의 그 삼성각에, 삼성각이 있는 자리입니다. 어, 세 분의, 어, 도를 이루신 분을 이제 모신 곳인데요. 이 바로 삼성각 뒤를 보시게 되면, 뒤 허물을 보시게 되면 병풍을 두른 듯이 바위가 그냥 넓적한 바위가 입석이 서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이게 그 뒤에서 오는 바람을 다 막아주고 이렇게 귀한 분을 모신 곳은 저렇습니다. 저렇게 뒤에서 이미 병풍을 두른 듯이 이렇게 딱 치고 있고요. 이런 자리 보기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쪽으로. 요 청, 그 후미, 청룡, 그, 저, 청룡으로 몇 번 저기는, 저거는 촛불로 보시면 됩니다. 불꽃으로 보시기 때문에 여기도 화채입니다. 화채이기 때문에 저, 저거는 우리가 등잔을 밝혀놓는 거, 하늘에 대고 예를 드린 거. 아까 이쪽이 오른쪽 저 바위가, 그러니까 이, 우리가 그 삼성각에서 볼 때 청룡 쪽이죠. 이거는 선교사를 보면 돼. 선교사. 신선들이 타고 다니는 계단으로 보시면 돼. 하늘에 가서 예를 갖추는 거야. 하늘에 뭐 하러 가겠어요? 공부하러 가시겠죠. 그리고 원래 다 신선으로 봐도 돼요. 신선으로 보고 하늘에 대고 기도하는 모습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 평생 기도처를 그렇게 많이 다녔어도 이 도솔암 같은 데는 제가 지금 처음 봤습니다. 최고의 자, 아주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이런 데서 촌스럽게 낙영 같은 거 얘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수행터는 크지 않습니다. 딱 요 삼성각에 앉은 만큼 여기서 수행하면, 그럼 여기서 도솔암이 백호로 보이잖아요. 이 삼성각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백호 자락도 기가 막히죠. 맥 전체가 올라간 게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저 바위들이 하나같이 보세요. 하늘을 향해서 주둥이로 다 하늘을 올리고 있어요. 내려온 게 없어요. 끝이. 하늘로 다 올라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여긴 기운이 굉장히 수승한 곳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냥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바로 이 앞바다 저 너미 섬이 진도입니다.
어디요?
저 흐리, 지금 날이 흐려서 안 보여. 저거 진도예요. 저 진도 섬입니다. 진도에 가면 또 대단합니다. 네, 여기는 아, 진짜 할 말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이 청룡 쪽에 보더라도 요게 내청, 저 밖에 외청으로 보시면 돼. 내청, 외청. 그러니까 우리가 산을 보시고 땅을 보실 때 이게 중심 건물이면은 이 중심 건물이 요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요. 근데 안 벗어났죠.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최고의 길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솔암은 뭐 전혀 손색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